네, 오늘도 현장에 나와 있고요. 여기 문이 이제 달렸습니다. 여기 다용도실에 문을 오늘 아침에 달았고, 근데 여기가 지금 사실 스티로폼인데 이런 식으로 붙어 있고, 그리고 요게 또 요런 게 안쪽으로 콘크리트에도 박혀 있긴 해요. 요런 식으로 세 개가 박혀 있거든요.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 이렇게 박혀 있고, 폼을 좀 싸놨는데 폼은 일단 내일 추가적으로 또 이렇게 사이에 쏘라고 하더라고요. 이쪽도 문틀에 하나, 둘, 세 군데 이렇게 뭐 연결 철 같은 걸로 이렇게 박아놨는데, 사실 이 스티로폼은 의미가 없고 이 안쪽에 콘크리트에 박힌 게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도 현관에도 이제 문이 달렸고, 이 문이 성우 럭셔리 도어 라네요. 요거는 나중에 도어락을 달 예정이고, 그 IoT랑 연결을 해가지고 할 예정이고요. 요 안쪽에 1층에 들어왔고요. 여기는 방이고, 여기는 계단 아래. 주의, 취급 시 날카로움 주의, 보호탭 제거 시 칼 사용 금지 바랍니다. 도어 다리 부위 칼 사용 금지. 영림 임업 주식회사 뭐 이렇게 돼 있네요. 이 문틀에 비닐 뗄 때 조심해서 떼라는 거겠죠? 긁히니까. 여기는 1층 방에서 저기 골프장 쪽에 보이는 방인데 건축자재가 많이 모여 있네요. 폐기물들이. 요거는 이제 뭐 이렇게 섞어주는 기계 같고요. 요거.
1층의 거실입니다. 1층 거실은 아직 어제랑 비슷한 것 같고, 여기 타일이 와가지고, 잠시만요. 네, 타일이 와가지고 지금 설치를 하고 있고, 타일은 어제 설치했죠. 어제. 아직 좀 설치 안 한 부분이 좀 있는데 그건 아마 나중에 할 것 같습니다. 이 계단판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, 손상이 안 되도록 이렇게 자재들을 깔아놨네요. 이게 실제 계단이 될 거죠. 안쪽에 지금 방이 아주 하얘졌습니다. 하얀 방이 됐고, 여기는 2층의 방이고요. 여기도 2층의 방이고 하얗게 칠해져 있네요. 아직 최종적으로 칠해진 건 아니고 추가로 더 칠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진짜 여러 번 칠하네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며칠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, 이것 때문에 지금, 요 페인트 칠하는 게 인건비 때문에 비용이 많이 비싸다고 합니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못 했는데 인건비 때문에 비용이 지금 많이 올라갔어요. 여기 페인트 칠하는 게. 여기 여러 자재들도 있고, 이것도 섞어주는 기계인가 그런 것 같고요. 이거는 중간에 요 기계들을 연결해주는 그런 기계 같고, 여기 타일들이 와 있어요. 자재들이 아직 설치는 안 했는데 여기도 지금 타일이 와 있고, 대동 타일, 요거는 대동 타일이고, 요거는 세라믹 타일인데 이거는 차이나네. Made in China.
여기도 타일이 자재가 쌓여 있고요. 아직 작업을 안 한 상태고, 이 방도 아주 하얗습니다. 하얀 방이 됐어요. 여기는 빨래통, 쑥 던지는 빨래통이고요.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3층도 지금 계단이 여기는 아직 안 됐고, 3층도 여기 막 칠이 하얗게 칠이 돼 있고요. 이 벽면들도 그렇고, 여기가 이제 3층의 주방 쪽인데 요런 모양의 타일을 골랐습니다. 아주 화려하네요. 이쪽 벽면은 이쪽도 엄청 화려하죠. 이쪽은 방이고, 3층은 좀 화려하게 했어요. 요 타일도 보이시죠? 그리고 이 타일 붙이는, 냄새가 지금 본드 냄새가 나는데, 요 세라픽스라는 걸로 붙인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요런 걸로 본드로 붙여놨고, 요런 타일이 요렇게 붙어 있습니다. 여긴 파우더 룸 쪽이고요. 이건 스위치겠죠? 요 화장실입니다. 타일이 아주 멋있는 것 같아요. 모양이. 타일을 잘 고른 것 같고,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.